네. 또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189페이지 청렴 1번, 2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공무원 사회에서 횡령이 발생하는 이유가 무엇인가 한번 써보세요. 두 번째, 친구가 그 개인 사업을 위해서 교직원 개인정보 유출을 요구할 경우 어떻게 대응할 것인지 한번 써보세요. 써보세요. 여러분들 여기서 제가 안 하는 문제도 다 한번 써보셔야 된다는 거 아시죠? 다 안 하는, 제가 여기서 안 하는 것도 다 써보시고 생각해 보시고 말씀해 보시고 뭐고요. 또 만약에 롤 플레이 정말 실전 같은 거 연습해 보시길 원하시는 분들은 제가 하는 여기 사이트에 뒤에 보면 사이트에 보면은 거기 인공지능이 있습니다. 인공지능이 있어요. 그래서 인공지능 관련되어 가지고 또 뭐 과금이 비싸진 않으니까 한번 신청하셔 가지고 실전하고 똑같이 한번 뭐 이렇게 무작위로 문제 나와서 한번 테스트를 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자신의 위치에 대해서 테스트를 해보는 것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 연습을, 어떤 모의 연습을 인공지능하고 AI를 통한 연습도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1번 보시면은 횡령이 발생하는 이유 여기서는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뭐예요? 어떤 공직에 대한 사명감, 책임의식, 이런 내지는 업무 전문성, 이런 공복의식 이런 것들이 결여돼 있어요. 자신이 공무원으로서의 사명감이 결여돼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사회적으로는 어떻게 돼요? 사회적으로는 내지는 조직적으로는 사회적으로는 뭐예요? 어떤 그 경직된 조직 문화, 연고주의, 온정주의, 솜방망이 처벌 이런 여러 가지가 이제 아울러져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부패가 많이 생기는 거죠, 횡령이. 그래서 개인적으로 어떻게 돼요? 개인적으로는 공복의식과 공직에 대한 소명에 대해서 주기적인 연수와 또 외부적으로 연수, 또 내부적으로 어떻게 스스로의 연찬, 아세요? 연찬? 자기 성찰의 노력, 자기 수양과 자기 성찰, 연찬의 노력이 필요해요.
스스로. 또 안 되면 연수를 통해서 그런 것들을 강화시키고, 또 사회적으로는 어떻게 돼요? 사회적으로는 조직 문화를 바꿔야 돼요. 민주적인 조직 문화, 또 부패행위에 대한 단호한 처벌, 또 그 지금 처벌 규정은 그 센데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어떻게 돼요? 그 규정을 명확하게 집행하는 게 필요해요. 그런 것들을 다 말씀해 주시면 좋겠다. 2번, 개인정보 유출을 요구해요. 여기는 친구라고 보기는 좀 어렵습니다. 공직에서 자꾸 이런 걸 요구하는 것은. 그래서 그 결론부터 얘기하면 어떻게 돼요? 사실은 이런 경우에는 개인정보 유출을 저에게 요구하는 친구는 정말 진정한 친구라고 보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결론을 얘기해도 좋습니다. 이렇게 저한테 사적인 이익을 위해 요구하는 개인정보 유출 자체는 뭐예요? 범죄죠. 범죄이기 때문에 개인정보 유출을 요구하는 친구는 저는 진정한 친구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결론을 얘기하고. 그래서 어떻게 대응할 것인가? 뭐 어떻게 돼요? 저는 그 친구하고의 어떤 그동안 인연도 있지만 공무원으로서의 어떻게 돼요? 사명감, 윤리의식을 바탕으로 명확하게 거절하겠습니다. 친구가 서운하다 하더라도 그 부분에 대해서는 명확하게 거절하도록 하겠습니다. 그것은 그 청렴성, 공익성, 신뢰도를 현저하게 위배시키는 행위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거절의 이유를 분명히 하고, 또 아울러 이런 문제가 나와 친구에 전혀 도움이 안 된다는 것을 인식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 다음에 개인정보 보호에 대한 것도 한번 읽어보시고, 3번 내부 고발에 대한 거죠. 내부 고발 3번, 5번 한번 3번, 5번 그 다음에 하나 더 한다면 3번, 5번 3번, 5번 한번 빨리 읽어보세요. 3번 내부 고발의 개념, 실효성 확보 방안이고, 실효성 확보 방안. 5번은 뭐예요? 5번은 청렴 관련된 법이 무엇인가? 무엇인가? 말해봐라. 그 다음에 우선은 그 다음에 8번 같은 경우에는요. 8번 보시면 퇴직한 지 2년 미만 공직자에게 접촉 제한을 명령하죠. 퇴직자 접촉 제한을 그 행동강령으로 개정했는데 이 제도의 취지, 문제점 해결 방안이 무엇인가? 취지와 문제점 해결 방안을 물었네요. 한번 세 개를 한번 해보세요.
내부 고발입니다. 내부 고발이 무엇인가? 내부 고발은요, 한마디로 내부의 비위 사실을, 내부 직원의 비위 사실을 외부에 알리는 거예요. 내부의 비위 사실을 외부에 알리는 것을 내부 고발, 공익신고라고 하는 겁니다. 공익신고, 내부 고발 같은 거예요. 공익신고. 그 신고 수사기관, 국민권익위원회 다 가능하다. 여기서 실효성 확보 방안에 보시면 동그라미 쳐보세요. 제도 개선 동그라미, 인식 개선 동그라미, 시스템 개선 동그라미. 그 제도 인식 시스템 있는데요. 여러분들 제가 아까 처음 만났을 때 무슨 말씀 드렸어요? 어떤 틀이 있어요. 틀. 틀을 생각해 보세요. 어떤 제가 그냥 적기가 그래서 말씀드리면 여기선 제도 있죠? 인식 있죠? 시스템 있죠? 또 추가로 여기서 해당이 안 됩니다만 생각해 보실 게 해보실까요? 시설 개선. 시설 있죠? 시설 개선. 시설 개선. 그 다음에 또 협조 체계, 협력 체계라고 해요. 협력 체계, 시설 개선, 협력 체계. 그 다음에 프로그램 그 개선, 프로그램 확충, 프로그램, 시설, 협력, 프로그램 세 가지 더 했는데요. 더 있습니다. 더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정도를 가지고 여러분들 틀을 만들으시면 돼요. 틀을. 내부 고발에서는 어떤 내부 고발에 대한 제도 개선, 어떻게 돼? 내부 고발자 보호라든가 신변 안전 이런 것들에 대한 불이익 조치 금지, 내부 고발, 인식 개선은 어떻게 돼요? 내부 고발의 필요성, 당위성에 대한 교육, 시스템 개선은 어떻게 돼요? 온라인으로 신고 시스템, 보호 시스템, 이런 시스템 개선, 이런 것들 틀을 6가지 중에 한 두세 가지를 뽑아서 이렇게 정리하시면 돼요. 내부 개선. 그 다음에 그 오른편에 부패방지법, 부패방지위원회에서 이 법률 읽어보셔야 돼요. 읽어보셔야 된다. 그 다음에 5번은요. 청렴 관련 법은 크게는 청탁금지법, 공무원행동강령이 있고요. 물론 이거 말고도 더 많이 있습니다만 그래도 가장 중심적이고 직접적인 것은 청탁금지법과 공무원행동강령입니다. 부정청탁 및 금품수수에 관한 법률, 즉 이걸 다른 뭐라고 그래요? 김영란법이라고 하죠. 두 가지 그에 대한 개념인데 꼭 꼼꼼하게 읽어보셔야 되는데요. 사실은 올해 시험에 나올 부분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강의를 들으신 분들 중에 해당되는 부분인데 올해 시험에 나올 1순위는 뭐냐? 1순위는 뭐냐면요.
1순위는 제가 지금 이 책을 만든 이후에 법 개정이 되어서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책을 만든 이후에 법 개정이 되어서 제가 법 개정 당시에 그 이전에 법을 만들다 보니 포함을 못 시켰어요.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마지막 시간쯤에 혹시 여력이 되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뭘까요? 그건 뭐냐면은 그 부정청탁 및 금품수수 금지에 관한 법률 안에 있는 내용 중에 이해충돌 방지 규정이 새로 들어왔습니다. 이해충돌 방지, 그 부분이 시험 가능성 1순위입니다. 이해충돌 방지, 그것은 제가 나중에 시간 되면은 뭐 한번 설명을 좀 드릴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이해충돌 방지는 무조건 보고 가셔야 되는 거예요. 이해충돌 방지의 목적, 취지, 내용 이런 것들을 꼭 보셔야 돼. 어떻게 할지 이런 것들을 꼭 보시고 가셔야 돼요. 1순위라는 걸 말씀드리겠습니다. 올해 4월에 통과됐기 때문에 꼭 보셔야 된다. 그렇습니다. 한번 읽어보시면 좋겠다. 이 조문이 많고. 그래서 부정청탁금지법은 셋으로, 원래 취지는 세 가지가 들어가야만 그 삼두마차인데요. 하나는 뭐예요? 그 부정청탁금지, 금품수수금지, 이해충돌 방지 세 가지가 쌍으로 들어와야만 됐는데 그 이전에는 부정청탁금지와 금품수수금지만 들어왔어요. 그러다가 2021년 4월 30일인가요? 그때 이해충돌 방지 규정을 들어왔어요. 이해충돌 방지가 올해 처음 들어왔기 때문에 엄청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그걸 원할 보시고 제가 시간 나는 대로 정리하도록 하겠다. 그래서 한번 읽어보셔야 된다. 그 다음에 그 8번은요. 퇴직자가 2년 미만, 아니 퇴직자 2년 미만인 경우에는 그 사람과 접촉할 경우에 신고하도록 해놨어요. 제도의 취지와 문제점 해결 방안은 무엇인가? 어우, 이렇게 다 한 문제가 여러 개를 물어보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경우에는 제일 순서대로 말씀해 주셔야 돼요. 첫 번째 제도의 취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취지는 뭐예요? 공무수행의 공정성 확보 내지는 그 뭐예요? 부패 비리 수단으로의 그 통로 차단, 부패 비리 수단을 활용되는 통로 차단 내지는 어떻게 이런 거죠? 공정한 직무수행을 확보하고 부패나 비리로 인한 통로를 차단하는 거, 또 어떻게 돼요? 투명하고 공정한 공직환경 조성, 같은 맥락입니다. 이런 것들이죠. 이런 것들을 활성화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돼요? 퇴직자 자체에 대해서 우선은 신고 시스템을 구축해야 돼요. 신고 시스템.
구축. 두 번째는 어떻게 돼요? 그 퇴직 공무원이 그 여러분들 공로연수라는 게 있습니다. 마지막에 퇴직하기 직전에 공로연수 기간 안에 6개월 1년을 받는데 그 기간 안에 이 퇴직자들에 대한 교육을 시켜야 돼. 인식 개선. 인식 개선이죠. 즉 찾아가면 안 된다. 이런 것들이 법 위반이다라고 하는 것들을 인식 개선입니다. 시스템 개선, 인식 개선, 또 제도 개선 하면 어떻게 돼? 방해 기준을 명확히 하고 직무수행의 방해 기준을 명확히 하고 또 이런 것들에 대한 처벌 규정도 분명하게 규정할 필요가 있다. 법 집행도 강력하게. 그래서 여기서 뭐 했어요? 시스템 개선, 인식 개선, 제도 개선 세 가지로 했잖아요, 제가. 뭔지 아시겠죠? 어떻게 활성화 방안, 해결 방안, 개선 방안 나왔을 때는 어떤 틀을 가지고 활용하시면 좋겠어요. 여러분들이 강의 들으신 분들이 똑똑한 분들이라서 제가 뭘 말씀드리는지 잘 아실 거라고 봅니다. 다음에 10번, 11번, 13번 뭐 세 가지를 보시는데요. 첫 번째는 뭐예요? 첫 번째는 본인은 먼 데로 인사발령 났고 동료는 인사청탁해서 가까운 데로 인사청탁을 해서 가까운 데로 갔다는 소문을 들었어. 어떻게 할 것인가? 두 번째, 현대적 의미의 청렴의 의미는 무엇인가? 오늘날 의미의 청렴의 의미는 무엇인가? 과거 청렴 말고. 그 다음에 13번은 뭐예요? 부임교에서 친한 전임자의 부정행위를 알게 되었어. 어떻게 할 것인가? 여러분들 고민되시겠죠? 나하고 되게 친한 동료예요. 친한 동료야. 연수에서 예를 들어서 동기야, 동기. 그 입사 동기야. 그런데 보니까 부정행위를 저질렀어. 어떻게 할 것인지 세 가지를 한번 써보세요. 아울러 죄송합니다만 하나 더 하면, 한만 더 하면 19번까지 한번 해볼까요? 네 가지. 19번까지도, 19번은 뭐예요? 청렴도 활성화 방안을 말해봐라 하면 전통적인 문제인데 19번까지도 한번 써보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시간을 드릴 테니까. 네, 빠르게 한번 보면 10번 보시면은 동료는 그 인사청탁해서 연고지에 갔다는 소문을 들었어요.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결론, 네, 이런 여러분 소문을 가지고 막 부안해동할 수는 없잖아요. 그렇잖아요? 이렇게 여기서 그 교육청에 속상하게, 개인적으로 속상하겠습니다만 인사 기준에 따라서 이루어졌다고 생각합니다.
인사 기준에 따라 공정하게 이루어졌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먼 지역에 발령 났지만 아까 그런 문제 있었잖아요. 전화위복의 기회로 삼고 저 자신을 향상시키는 계기로 저 자신의 업무 능력을 향상하는 계기로 삼아서 열심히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업무에 충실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울러 어떻게 돼요? 아울러 그 다음 기회에 제가 역량을 더 쌓아서 제가 원하는 그 발령지로 갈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완곡하게 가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만약에 여러분들 마음대로 하면 어떻게 돼요? 인사계 하시는 분 찾아가서 막 따지실 거예요? 그럴 수는 없죠. 그러니까 조직의 생리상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11번 현대적 의미의 청렴의 의미, 이것도 아셔야 되는데, 과거는 어떻게 해요? 과거는요, 옛날은 금품 향응수수 같은 사적 이익 추구였어요. 금품이나 향응을 수수하는 사적 이익 추구가 그 부패라고 하면은 금품 향응수수를 받지 않는 거, 이런 것들을 청렴이라고 한다면, 현대적 청렴은요, 여기 나와 있습니다만 업무 지시의 공정성, 업무 절차의 공정성, 권한 남용 금지, 이런 것들이 주를 됩니다. 업무 지시, 업무 절차의 공정, 업무 지시나 업무 절차의 공정성, 네, 권한 남용 금지, 이런 것들, 내지는 성희롱적 발언을 자제, 이런 것들이 다 공정성입니다. 업무 지시 공정성, 업무 절차의 공정성, 권한 남용 금지, 성희롱적 발언 자제, 이런 것들을 다 공정, 청렴성의 측정 한도로 확장합니다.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13번 제일 친한 전임자가 부정행위했다는 것을 부임교에서 친한 전임자가 이렇게 부정행위했다는 걸 알게 됐어. 어떻게 하실 거예요? 여러분들 어떻게 하실 거예요? 참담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도. 제 생각을 말씀드리면 어떻게 돼? 우선은 여기 있는 대로 하지 마시고 이것도 참고하시고 이렇게 보시면 어떻게 돼요? 그 친구에게 친구를 우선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정말 부정행위가 맞는지 한번 판단해보고, 부정행위가 맞다면 친구 스스로 이런 것들을 회복하고 스스로 감사하게 자진 신고할 수 있도록 하는 기회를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 가지 자수나 자복, 자진 신고는 어떻게 돼요? 그 징계나 형을 감경하는 사유가 있습니다. 그래서 스스로 자진 신고하고 또 원상회복할 수 있도록 기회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일정 기간 시간과 기회를 주고 또 필요하면 저도 돕도록 하겠습니다. 그 친구가 자수를 하고 또 원상회복할 수 있도록 저도 돕도록 하겠습니다. 돕도록 요청하고 그렇게 하고 저도 돕고, 그런데도 불구하고 스스로 자수하고 원상회복하지 않는다면 저는 그 담당 학교의 그 학교 담당자로서 또 친구이기 전에 어떤 조직의 일원으로서 어떻게 돼? 스스로 교정하지 않는다면 제가 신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상급기관에 신고해서 부정행위를 바로잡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피해가 더 커지지 않도록 제가 어떤 그 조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선 단계적으로 어떻게 돼요? 우선은 1단계는 그 직원이 스스로 자수하고 원상회복하고 할 수 있도록 하는 기회를 주겠다. 그렇지 않았을 경우에 제가 신고해서 그 피해가 확대되지 않도록 하겠다 하는 거, 이런 단계적으로 제시하는 게 어떨까 하는 게 제 의견이고요. 또 아울러 마지막 결론으로는 교육행정인은 가장 기본이 회계의 공정성, 투명성이라고 생각한다. 회계의 공정한 회계 처리라고 생각한다. 그렇기 때문에 매사에 저는 처음부터 끝까지 공정하고 투명하게 회계를 처리하도록 하겠다라고 하는 본인의 다짐, 이런 것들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나머지는요, 19번 청년 활성화 하나만 보시면요. 그 앞에 거는 거의 똑같은 거라서, 비슷한 거라서 청년 정책, 방향 이런 건데요. 이 19번 보시면 활성화 방안 동그라미 쳐보세요. 인식 개선, 두 번째 감사 강화, 세 번째 지역사회 협력체제 구축이잖아요. 제가 아까 틀 말씀드렸죠? 활성화 방안, 개선 방안, 뭐 이렇게 뭐 대책 이런 거 나왔을 때는 인식 개선, 감사 강화는 뭐예요? 이게 제도 개선이지, 제도 개선. 여기서 자율감사 등을 실시하고 원스트라이크 아웃제, 성과 상여금 제한, 페널티 이런 제도 개선입니다. 제도 개선, 지역사회 협력체제 말씀드렸죠? 도민감사관, 시민감사관, 옴부즈만 이런 협력체제고, 시민감사관, 청년 옴부즈만, 감사관 이런 거 있잖아요. 또 아울러 뭐예요? 또 뭐 빠졌어요? 뭐 뭐였어요? 어떤 프로그램, 시스템, 또 뭐예요? 프로그램이나 시스템이나 내지는 또 뭐 시설, 필요하면 시설 이런 것들을 더 시설에 활용하는 문제가 또 나옵니다. 나중에 이런 틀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세 가지를 빼달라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대략은 뭐 오늘 이 정도 했고요. 제가 다음 시간에 또 남은 강의 뭐 여러분들 뭐 이제는 오늘 어떤 걸 주로 했냐면은 청렴도 했었고 갈등도 했었고 개인의 신상도 했는데 나와 업무에 대한 것들을 많이 했고요. 또 다음번에는 업무와 조직에 대한 것들, 조직의 정책 내지는 업무 이런 것들을 좀 더 중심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여러분들 제가 당부드리고 싶은 것은 이 책을 제가 뭐라고 그랬어요, 아까? 더럽게 보셔달라. 더럽게. 이 책에 막 낙서해달라. 자신의 생각을 막 적어달라. 순수 낙서는 아니고요. 여러분들 생각을 막 적어주세요. 적어주세요. 좀 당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막 생각하고 적고 동그라미 치고 막 해서 내 생각을 적극적으로 투영시켜 달라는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